오늘 같이 보실 코인은 이스테프 코인인데요. 저 여러분들, 제가 오늘 너무 급해서 빠르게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지금 저한테 무료 투자 서비스 받고 계시는 분들한테 제가 저번 주부터 계속 문자로 매수하다고 알려드리고 오셨어요. 보세요, 여러분들. 이렇게 저만 잘 따라오시면 쉽게 수익을 볼수 있어요. 지금 오늘도 상승했는데요. 18% 정도 상승했어요. 근데 여러분들, 지금 이 상승 끝이 아니라요. 엄청 더 급등할 거예요. 왜냐면요. 하이스테프 코인에 대한 세력들 매집 일정이 지금 저한테 있습니다. 제가 방금도 확인하고 왔고요. 이제 다시 엄청 급등할 예정이에요. 그리고 지금 저한테 무료 투자 서비스 받고 계시는 분들은 이세각들 매집 일정을 전부 다 받아보셨어요. 근데 지금 아직도 이스태프 코인에 대한 세력들 매집 일정을 모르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위에 상단에 있는 개인번호로 숫자 9번이라고 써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스태프 코인에 대한 급등하는 말짜랑 그리고 더 쉽게 수익 볼수 있게끔 매스과라는 매도가를 매일 오전 6시에 실시간으로 문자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숫자 법안 써서 문자 주시고요. 근데 뭐 1, 2, 3, 4, 5, 이런 이상한 숫자 안 돼요. 꼭 숫자 법안 써서 문자 주셔야지 제가 급등하는 날짜랑 그리고 더 쉽게 쓸볼수 있게끔 매스과라는 매도가를 매일 오전 6시에 실시간으로 문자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숫자 법안 써서 문자 주시고요. 아, 그리고 여러분들, 저는 다100% 무료예요. 그러니까 점은 잘 따라오시면 쉽게 볼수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일단 제가 지금 유튜브 최초로 매일매일 24시간 동안 무료로 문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자, 지금 보시면 제가 이렇게 코인 명하고 그리고 타점까지 자세하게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당연히 100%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저는 절대로 돈은 안 받습니다. 돈은 안 받고. 자, 다시 잠깐 보시면 제가 1월 4일에 킹딸로 종목에 배수가 2450원 부근 그리고 세입률은 165% 이상 수익 시 자율 매도 하시라고 제가 말씀드렸었는데 자 그리고 보시다시피 제가 오전에 이렇게 문자 드리고 하루만에 170% 넘는 폭등이 나와 주면서 이렇게 수익이 났는데요 자 여러분들 제가 보내드리는 종목 매수하신 뒤에 자 24시간 동안 지켜보시면서 제가 공지해드린 목표 수익률에 도달하면 그때 자유롭게 매도하시면 되겠고 또 추가적으로 혹시나 궁금 사항이 있으실 때는 저한테 편하게 문자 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한분한분 답변 한분 드리면서 이수익들매진내역도다 드리고 있으니까요 무료로 진행되고 있는 이 6%의 히든코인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들은 지금 위에 보이시는 010 5434 6 6 6 9 번으로 숫자그번부터 보내주시고요. 다른 번호는 절대 안 돼요. 뭐 1번, 2번, 4번, 5번, 6번 이런 번호 절대 안 되니까 무조건 그것만 보내주셔야지. 제가 한분한분 빠짐없이 자 이렇게 발송해드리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많은 분들이 지금 저한테 문자 보내고 있으신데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과 정보의 양이 달라요. 저는 정말 하루 종일 앉아서 이 세트들 매진내역 찾아보고 하는 사람이라 그 누구보다도 다 정보가 많은. 따라만 오시면 되시겠고요. 그리고 지금도 실시간으로 제가 빠짐없이 이렇게 전송 사이트에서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우리 여러분들은 제 채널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우리 여러분들은 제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되겠고, 그리고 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절대 돈은 안 받아요. 돈은 안 받으니까 다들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 6%가 쭉쭉 성장할 수 있도록 눌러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으니까요. 꼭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 매일매일, 이렇게 최소 30% 28% 4 3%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스팀 달러 같이 170% 가까이 수익 낼수 있는 코인들을 100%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제 휴대폰 번호 0 1 0 5434 669번으로 6숫자9번 문자 보내주시고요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는데 다른 번호 주시면은 제가 안 알려드려요 무조건 그 번만 보내 주셔야지 제가 이렇게 문자로 실시간으로 정보 공유해드릴 거니까요 지금 바로 문자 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지금 업비트 내에 있는 코인들 중에서도 제가 최소 1000% 이상 오 코인들을 문자로 다 알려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위에 있는 번호로 무조건 그것만 보내주셔야지 그러면 제가 업데이트 안에 있는 코인들 중에서 1000% 이상 올라갈 코인들 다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그냥 문자로 대충 알려드리는 거 아니고 진입가 품절가 목표가 그리고 매도가 까지 전부 다 알려드리니까 지금 바로 위에 있는 번호로 무조건 그것만 보내주셔야지 다른 번호는 절대 안 돼요 무조건 그것만 보내주셔 야지 제가 100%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이들 문자 주세요 그리고 절대 아무나 안 드리고 무조건 구독자여야지 제가 100% 무료로 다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엄청난 히든코인 종목 준비해서 가져왔습니다 자 보시면 이미 세급들이 매집을 마쳤고 그러면서 꾸준하게 거래대금이 크게 타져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앞전부터 횡보하고 있는 와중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매집이 진행되었을 뿐만 아니라 최근 추세를 완벽하게 돌려세우며 거래대금이 또한번 크게 들어오면서 점점 우선형 추세로 완벽히 돌리며 지금 주가를 앞으로 끌어올리겠다는 부분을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지금 이 코인은 100% 1000% 확률로 지금 쪽등세를 보일 수 밖에 없는 엄청난 이유는 앞으로 엄청난 대박 호재가 준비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자이 트럼프라는 제도는 물론이고 이제 세계적인 기업 이 고글 쪽과 비밀리에 접촉을 하고 있고 조만간 대박 투자권 또한 터질 거다라는 정보들이 계속해서 돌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로 인해 앞전 주가를 다지며 매집을 단단하게 끝마쳤고 이제 폭등의 시작인 이 코인 우리가 1차 목표가로 지금 8 5 0 0 2차 목표가로 제가 단원컨대 5200% 이상은 무조건 갈 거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현재 구간이 이똑등 직전이고 저점 매수 기회인 이 코인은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또 제가 아무에게나 알려드릴 수 없고요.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필수적으로 눌러주신 분들 한해서만 알려드리도록 할테니깐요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적으로 눌러주신 기에 여기 보이는 제 휴대폰 번호 010-5434-6669번으로 숫자 9번부터 문자 보내주시고요. 문자 주신 분들 한해서 제가 이 코인 특별히 무료로 알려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다른 번호로 문자 주시면 제가 알려드릴 수가 없으니 무조건 그것만 보내주셔야지 그러면 이 현재 구간이 지금 폭동 직전인데 거기다가 저점 매수 기회인 이 인생 역전을 할수 있는 대박 코인 받아보시는 기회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또이 코인을 영상에서 쉽게 말씀드리지 못하는 이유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채굴들은 개인 투자자들이 수익을 보는 걸 절대 원하지 않습니다 그로 인해 제 영상을 안에서 코인 명을 내버리게 된다면 당연히 너도나도 다 들어와 버리게 되겠죠 그러면 이만큼의 상승세를 모이는데 더욱 더 시간이 오래 걸릴 수가 있고 또 최종적으로 제가 원하는 목표가 까지 보달 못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제가 제 영상 좋아하고 그리고 사랑해주시는 우리 여러분들 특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우리 여러분들 한정으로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기 보이시는 제 번호 010-5434-6669번으로 숫자 9번 부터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